안녕하세요, 올이쌤입니다. 이번 영상 시리즈는 한국사를 처음으로 공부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그리고 세세한 내용보다는 한국사를 큰 틀에서 이해하는 것을 돕고자 만들었습니다. 역사를 좋아하는 역사 덕후부터 역사라면 진절머리내 하는 역포자까지 역사는 정말 호불호가 강한 과목이에요. 역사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역사는 외울 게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어쩌면 무한대에 가까운 역사적 사건을 모두 기억하는 것은 정말 재미없고 의미도 없는 일이에요. 그렇다면 역사를 좋아하는 역사 덕후들은 이 외우는 걸 좋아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해야 역사가 재미있어질까요? 저는 처음 역사를 접하는 분들에게 큰 점을 찍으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쭉 듣고 넘어간 후 앞의 내용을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인과관계가 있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아마 역사가 조금은 재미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역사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용어부터 정리하려 합니다. 이러한 용어의 뜻을 정확히 모르면 책을 다 읽고 덮은 후에도 20세기가 뭔지 한반도가 뭔지 대강은 짐작하겠는데 정확히는 모르고 그냥 넘어갈 수 있거든요. 한반도에 대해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반도는 대한민국 할 때 한, 즉 우리 민족이 사는 반도 지형을 말하는데요. 반도란 육지가 바다 쪽으로 길게 뻗어나와 이렇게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지형을 말해요. 한반도 외에도 이탈리아 반도, 발칸 반도, 이베리아 반도 등이 있어요. 반도라는 지형이 무엇인지 감이 오시죠? 제가 역사를 공부하는 분들께 꼭 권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종이와 펜을 꺼내서 우리나라 지도인 한반도와 그 주변을 대강이라도 한번 그려보세요. 아주 정확하거나 자세히 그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대강만 그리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수도인 서울의 위치도 찍어볼까요? 한반도의 가장 북쪽 경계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백두산에서 발원하여 서쪽으로 흐르는 압록강, 그리고 동쪽으로 흐르는 두만강이 현재 북한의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록강과 두만강 북쪽 지역을 만주라고 해요. 이 지역은 현재 우리나라 땅은 아니지만 고조선, 고구려, 발해 등 우리 조상들이 많이 살았던 곳이어서 역사 공부할 때 종종 나옵니다. 또 중국의 요하강, 랴오허강을 기준으로 강의 동쪽을 요동, 서쪽을 요서라고 불러요. 그리고 중국에서 튀어나온 이곳을 산둥반도라고 합니다. 산둥반도는 한반도와 꽤 가까이 위치해 있죠. 지역을 알아보았으니 이번에는 시간을 알아볼게요. 세기는 영어로 century, 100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1에서 100년은 1세기, 줄여서 1C, 101에서 200년은 2세기, 줄여서 2C의 형식으로 부르고 쓰기로 했어요. 지금은 2025년이니까 21세기입니다. 역사에는 이런 식의 표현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임진왜란이 일어난 1592년을 16세기 말로 바꿔서 16세기 후반 임진왜란이 일어났다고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를 세는 것은 서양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한 서기에 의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 그 이전은 Before Christ, 줄여서 BC라 하고 기원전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는 Anno Domini, 줄여서 AD라 하고 기원후라고 합니다. 2025년 현재는 예수님 탄생 후, 즉 기원 후 2025년이 지난 것이지요. 우리의 최초의 나라 고조선은 기원전 2333년에 건국되었다고 하죠. 그러면 현재로부터는 2025 더하기 2333, 즉 4358년 전에 건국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늘은 한국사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기본 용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연대기 순서로 한국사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